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좀 불행하게 사신 분이에요. 칠십 년생이신데 오십이죠. 딱 이천이십 년 만으로 오십이고 오십일 세. 뭐 이혼도 하고 당뇨병도 걸리고 그다음에 주민등록도 이제 떠돌이 신세니까 직권 말소되고 그냥 뭐, 뭐 속된 말로 죽지 못해 산다 이런 분도 있겠지만, 그래서 이분은 어떻게 파산면책을 접해서 이제 면책을 받았습니다. 이제 좀 남은 인생은 좀 홀가분하게 사실 수가 있죠. 뭐 몸이 아프더라도 저 이제 치료도 좀 받고 운동 좀 하고, 그쵸? 그러면 이제 얼마든지 오랫동안 생존할 수가 있어요. 빚이 뭐 면책을 받고요. 주거 이력을 보시면은 뭐 아시겠지만 이런 분들이 유전을 하죠. 배우자 명의 임대차 계약. 이때 이제 아마 뭔가 실패를 한 거죠. 이천십이 년 십구 년도에는 이제 주민등록 말소가 되는 겁니다. 이런, 이런 경우는 이제 송파구 동사무소나 이런 데 이제 설정이 돼요. 직권으로. 그리고 이제 다시 살려서 채무자 명의로 보증금 백에 월 이십칠만 원. 뭔가 이제 다시 시작하는 거죠. 이천십일 년부터 현재까지 아마 식당 같은 데서 일을 하셨을 거예요. 원래 한 백만 원 정도 받으면서. 구십육 년 결혼하여 두 아이를 두었으나 생활비와 양육비를 위해 사채를 쓰게 되면서 채무가 늘어났고, 이천십일 년 십이 년경 뭐 사채권자들 아주 지독하죠. 빚독촉으로 가출을 했습니다. 이혼에 이제 이혼 뭐 당한 건지 협의혼 했는지 몰라도 재판상 이혼했네요. 남편이 이혼을 걸어온 거죠. 이혼의 이름, 이후 일용직을 전전하며 채무를 변제하기 위해 뭐 식당 일 등을 했지만 당뇨병까지 얻어서 이제 일을 완전히 아무것도 못하게 된 거죠. 이런 분은 이제 파산 면책변이 없어요. 파산 면책을 하더라도 사실 힘들, 힘듭니다. 또 생계를 이어야 되죠. 일을 하면서 몸이 아픈 상태에서도. 그래도 그나마 파산 면책을 받으면 좀 홀가분해지죠. 이천십이 년 십이월에 재판상 이혼했고요. 가족관계를 보면, 어, 채무자는 이제 여자입니다. 식당 일용직. 그 다음에 어머니도 계시지만 이제 전북 지방에 있어요. 그 다음에 자녀들이 있어요. 남자 애들 스무 살, 스물세 살, 스물한 살. 뭐 보통 같으면 이제 군대 가거나 대학생 정도 되죠. 별거예요. 이천십이 년이면 지금보다 한 칠 년 전이니까 이때 몇 살입니까? 열여섯 살, 음, 열네 살이죠. 애들 한참 예민할 때죠. 중고, 중학교, 고등학교. 그때 이제 어머니가, 엄마가 가출했으면은 참 애들도 뭐 문제아가 될 수도 있고요. 그쵸? 뭐 아니면 이제 다 커서도 어머니에 대한 정이 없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 엄마가 그래도 애들은 몰래 만날 수도 있어요. 뭐 그런 걸 여기다가 시시콜콜하게 쓰질 않죠. 그리고 그런 걸 알고 싶지도 않고, 그쵸? 그냥 참고 삼아 별거라고 쓰고 파악 불가. 애들 학력을 잘 몰라요. 애들이. 그럼 아, 이분 참 혼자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아니면 뭐 만날 수도 있지만 중요한 문제는 아니라 그랬죠. 파산 채권. 채권 세 명에 사천백사십이만 원. 이걸 못 갚나 하겠지만, 그쵸? 뭐 오십에 당뇨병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월 소득이 뻔한 거 아닙니까? 자기 뭐 한 백만 원 정도 받아도 자기 딱 먹고 살기 방값 내고, 그쵸? 뭐 밥 먹고, 그쵸? 왔다 갔다 하면 다 끝나죠. 돈은 뭘 새가 없죠. 뭐 애들한테 용돈 좀 줄 수도 있고요. 그 정도로. 주택임대차 보증금 백만 원이 유일한 재산입니다. 이거 아마 이제 월세라도 얻으려고 직권 말소를 당했으니까 주민등록을 살려야 되거든요. 파산하려면. 물론 이론적으로 주민등록 직권 말소됐다라 그래서 파산 면책을 못하는 건 아니죠. 저 이제 가족관계 여기 나오죠. 자녀들 이혼 후 연락 두절됐다. 뭐 이분 이제 진술입니다. 이렇게 기재하고 뭐 더 이상 이제 조사는 안 하죠. 관재인 종합의견. 부친, 친정아버지입니다. 삼십 년 전 사망, 상속재산 없고요. 친정어머니 칠십 세로 지금 전북 어디에 거주하고 있다 혼자 계시죠. 오랜 기간 주민등록 말소되었다가 이천십구 년 잠실동 어디 강동구 무슨 동에 주민등록 등록 후 거주지 보증금 백만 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진짜 조그만 방 하나 얻었을 거예요. 당뇨 합병증으로 근로능력을 상실하고 있습니다. 상실했습니다. 실제 뭐 상실했는지 안 했는지 몰라도 이제 추정을 하는 거죠. 상당히 일하기가 힘든 상황이죠. 파산 절차 폐지 및 면책 절차 종료 의견. 뭐 이런 건 약간 좀 과장을 해도 큰 문제는 없어요. 뭐 과장을 했다 그래서 완전히 뻥이 아니죠. 저도 이제 근로는 엄밀하게 얘기하면 이 뭐 파산에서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이런 거는. 당뇨합병증은 근로능력 상실. 파산에서 과감하게 쓰죠. 판사님한테. 근데 손해배상 소송이나 일반 다른 그 민사 소송이나 이런 데서는 이게 안 되죠. 당뇨합병증으로 근로능력을 상실했는지는 의료소송 같으면, 아니면 교통사고 같은 데서는 이제 의사의 감정 같은 게 필요하죠. 그럼 뭐 이제 당뇨합병증이라 그래도 다 똑같은 사람이 아니죠. 어떤 사람은 이제 뭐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렇죠? 꾸준히 약 복용하면서. 민사에서는 이제 그런 걸 꼬치꼬치 다 따지지만 파산에서는 그렇게 안 따지는 얘기죠. 당뇨합병증 아니면 무슨 뭐 심장, 심장 뭐뭐, 무슨 신장 뭐뭐, 그런 능력이 상실하기가 좀 그러면 뭐 저하, 그죠? 그러니까 좀 약해졌다는 얘기죠. 그런 식으로 써서 이 사람의 어떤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 일을 제대로 해야 소득이 창출되죠.
결국은 일을 이제 소득이 창출이 불가능하니까 파산 절차를 마치고 폐지하고 더 이상 돈을 나눠줄 수 없으니까 그 논리적 전제로서 면책 절차를 이제 끝내는 겁니다. 면책을 허가하면서. 결정은 이제 판사가 하는 거죠. 관재인은 이런 식으로 의견만 올립니다. 절차를 폐지해 주십시오. 더 이상 나눠줄 재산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면책 절차는 종료해 주십시오. 그럼 면책 의견은 어디다 쓰냐? 여기 있죠. 면책 허부 관련 의견을 쓰게 돼 있습니다. 여기에. 채무자이 아주 상투적으로 갖다가 복사해서 불, 컨트롤 브이로 이제 박죠. 채무자에게 법이 정한 면책 불허가 사유가 존재하지 않으므로 경제적 갱생의 기회를 주기 위하여 면책을 허가하심이 타당하다고 사료됨. 아니, 부동문자로 인쇄돼, 인쇄돼 있는 건 아니고요. 제가 갖다가 이제 한글 같은데 저장해놨다 여기다 갖다가 붙입니다. 이거 쓰려면 또 시간 오래 걸리니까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이혼, 그 다음에 질병, 그 다음에 뭐 주민등록 직권 말소까지. 가장 먼저는 이제 이혼이죠. 이혼, 직권 말소, 그 다음에 당뇨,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불행한 삶을 살아오셨지만 신속한 파산 면책으로 이제 뭐 희망은 있죠. 그나마 지금보다 좀 나아지겠죠. 예, 감사합니다.